자, 우리는 알트코인을 이야기하기 전에 비트코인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알트코인의 방향이 어느 정도 정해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비트가 올라야 alt도 오른다. 이거에는 어느 정도 동의를 하실 겁니다. 100%는 아니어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동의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랬을 때 우리는 내용을 알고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 뉴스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것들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10만 선 뚫린다 이런 얘기도 있고 공포 내용이 있죠. 그랬을 때 만약에 50만 K를 간다 아니면 25K를 간다 라고 했을 때 오히려 좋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매수 기회로 잡아야 돼요. 계속해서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아닌 이상 우리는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가장 중요해요. 그거를 좀 알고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on-chain 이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on-chain 데이터를 보시면은 우리 고래들은요 계속해서 매수를 했던 상황이었고요. 그 뒤를 개미들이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황을 보는 사람들은 고래와 개미 빼고는 나머지는 다 방관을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비트코인 완전 떨어질 수 있어 이런 식으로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어떠한 특정 상황을 기다리는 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0월 11일 날 이처럼 이렇게 완전 떨어졌을 때 기존에 있었던 개미와 고래들은 다 팔았어요. 하지만 midline이라고 하는 나머지 사람들은 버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게 안 오르겠다, 희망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비트 가격이 안 오르는 거예요. 시황은 11월 달에 금리 인하를 발표할 겁니다. 인하가 나오면요, 한 번 더 쏠 거예요. 인하가 안 나온다면 그때는 전략을 매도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11월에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강조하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잘 보셔야 돼요. 이 라인 쪽을 잘 보세요. 넘기면은 이런 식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보이시나요? 고래들이 파는 거, 고래들이 팔면서 보라색 엄청 팔았죠. 다들 팔고 개미들만 위에 물려 있었어요. 그랬더니 다시 가격이 싸지니까 고래도 재매수합니다. 재매수하면서 살짝 올려요. 그러니까 이 초록색도 조금씩 사는 모습이 보이고요. 초록색이 증가했죠. 고래도 증가했고 그러면서 왔다 갔다 하다가 초록색이 다시 매도를 합니다. 고래도 살짝 매도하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고래는요, 개미털기를 하고 있습니다. 개미털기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리고 시황 정보는 무조건 지켜보고 있어야 됩니다. 안 지켜보면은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문자로 on-chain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on-chain 데이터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XRP 같은 경우에는 무역 관세 100%대 희생양이에요. 희생양인데 이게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언제, 어떻게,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XRP 제대로 진행하고 싶으시다면 위에 보시는 번호로 XRP라고 네 글자 보내주시기만 해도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많이 신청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자로 XRP라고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문자를 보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아르고라고 4월 6일 날 문자를 보내주신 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린 거예요. 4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라고 이런 식으로 드리면서 4월 6일 날 아르고 말씀드렸고 매수가 80원까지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목표가 130원 그리고 수익률은 60% 수익률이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 시점과 이 밑에 시황과 타점 여러 가지를 안내를 드린 내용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많이 했고요. 하루 만에 이제 63%를 찍었죠. 63%를 찍고 실제로 더 올라갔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부분 매도를 진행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분 매도를 진행하셔라고 했고 100% 수익률을 달성을 했을 때도 많은 분들이 매도하려고 했을 때 이미 여기서 부분 매도로 많이 수익을 냈으니까 지금은 홀딩하셔라라고 말씀을 또 드렸죠. 100%대 홀딩을 해서 200%, 300%, 400%, 결국에는 누구는 1000%까지 먹은 사람도 있고 800%까지 먹은 사람이 있습니다. 아르고는 진짜 실제로 그만큼 올랐던 코인이에요. 제가 4월 6일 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4월 6일 날 이때 80원에 진입을 하셔서 많은 금액을 수익을 냈습니다. 제가 안내드렸던 80원에 들어가신 분들은 최대 600에서 700 정도 사이, 그래서 676% 정도는 수익을 내셨고, 저보다 더 늦게, 낮게 평균 단가를 들어가신 분들은 1000% 가까이도 수익을 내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78원 정도만 되더라도 1000% 가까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아르고에 대해서 홀딩을 많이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홀딩해서 400%대 많이들 입절을 시켜드렸습니다. 더 가면 좋겠지만 조금 위험해 보여서 400%에서 만족을 많이 시켜드렸던 적도 있어요. 그래도 개개인 분들이 다 잘해주셔가지고 누구는 600%도 수익을 보신 적도 있고, 저보다 더 빨리 들어가신 그 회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1000%도 수익이 나신 적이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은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저희 정보망에 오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고, 궁금하신 분들은 정보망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 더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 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5만 프로, 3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30대고, 나는 1대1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010-2824-8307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